친구 14명을 백만장자로 만든 조지 클루니. 조지 클루니가 56살 됐을 때 생각한
나는 이제 벌 만큼 벌었다. 난 더 이상 돈이 필요 없구나.
조지 클루니는 무명 시절 친구들의 집 소파, 옷장 안에서 자면서 연명함. 오디션에 계속 낙방해 돈이 없을 때도 친구들이 돈을 빌려줄 정도로 경제적으로 어려웠음. 그래서 그는 유명해지기 전부터 우정을 간직한 친구들과 사이가 막역하기로 유명. 56살 되던 해에 조지 클루니는 14명의 친구들에게 전화를
9월 27일 저녁 우리 집으로 모여.
그리고 그날 저녁 거실에는 14개의 007 가방이 놓여 있었음. 가방 하나에는 20달러짜리로 한화 14억 원이 들어있었음.
처음 헐리우드에 왔을 때, 소파에서 잘 때, 항상 내 옆에는 너희들이 있었어. 지금의 나를 만든 건 다 너희의 덕이다. 이건 내 방식의 감사 인사야.
게다가 이 돈을 주기 전에 증여세까지 미리 다 계산해서 총 195억 원을 친구들에게 싸버림. 같은 해 조지 클루니는 친구 2명과 카사미고스라는 데킬라 회사를 창업함. 친구들과 함께 만들어 마시던 데킬라가 너무 맛있어서 팔아보기로 한 거임. 근데 클루니 친구 2명 랜디와 마이크는 클루니에게 받은 14억 원을 이 회사에 투자해서 회사를 겁나 키움. 그리고 이 회사를 세계 최대 주류그룹 디아지오에 1조 4천억에 팔아버림. 클루니는 인터뷰에서
다 친구가 똑똑해서 잘해낸 덕이죠.
투자금이 1000배로 불어난 셈. 나도 친구하고 싶다.